안녕하세요. 아소비 김해 지내동원점 안미정입니다. 저는 어린이집에 일을 하다가 운영을 좀 해보고 싶었고요. 운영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를 잘 보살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 학원을 알아보면서 인터넷을 검색을 통해서 아소비를 알게 되었고, 그 아소비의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서 제가 직접 해보고자 해서 아소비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좀 여유를 선물 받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시간적인 여유. 어린이집 일할 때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다 보면 지치고 힘든데 아소비 할 때는 주 4일 정말 좋아요. <laughs> 금요일이. 네, 편안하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하고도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고, 네, 저희 신랑은 또 3교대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제가 많아지면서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요즘 제2의 신혼기를 <laughs> 보낼 만큼 좋아졌고요. 경제적인 면도 같이 함께 벌면서 가족에 조금 보탬이 되고자 <laughs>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 이제 교육원 할 때 가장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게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게 이제 부모님하고 상담을 되게 많이 해요. 적극적인 상담을 하면서 같이 이제 끊임없이 대화를 하고 소통을 하고, 그래서 그 아이에 대해서 좀 알아지면서 아이들과도 신뢰가 같이 쌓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이제 그 아이의 장점과 단점을 엄마랑 같이 공유하면서 보완을 하고 있어요. 일단 아소비에 오는 아이들은 항상 즐겁고 재밌고 신났으면 좋겠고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공부가 힘들다는 것보다 공부가 재밌다, 즐겁다. 그리고 부모님들은 보내고 싶어하는 학원, 아이들은 다니고 싶어하는 학원이 될 수 있게끔 지금보다 조금 더 열심히 <laughs> 노력하겠습니다.